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 이하리님이 미니꽃님으로 이름 바꾸셨다가 해꽃님으로 바꾸셨어요. 해랑 꽃인가봐요. 그 디아이와이 교환한 거 이렇게 엄마가 오늘 갖다 주셨어요. 이렇게 완전 많거든요. 제가 하나씩 다 열어봤는데 이거를 다 열어보고 다 뜯어서 한 봉지에다 제가 다 쑤셔 넣었어요. 봉지가 한 열 봉지 정도 엄청 많았어요. 진짜 진짜 해꽃님 짱이고요. 구독 많이 해주세요. 저만큼 잘 만드시고요. 저보다 잘 만드시고, 그리고 여기 지금 제 이름이 노출됐는데 안 보이시면 다행이시고, 아무튼 제 이름이 이렇게 노출이 돼버렸어요. 이미. 아무튼 우르르 한 개씩 소개해드릴게요. 한 열 봉지 됐는데 제가 다 한 곳에 넣어가지고 먼저 디아이와이 먼저, 응? 먼저 디아이와이 먼저 빨리 해야 돼요. 이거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어요. 일단은 이거는 짬짜면 디아이와이예요. 짬짜면 디아이와이이고 짬뽕 짜장면 디아이와이인데 여기에 한 개씩 소개는 지금 해드릴 시간이 없고, 보시면 여기 면발 토핑이 지금 다 눌려서 왔어요. 엄마 가방에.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 이거 제가 다시 밀어서 만들어야 될 것 같고요. 이거는 검정 물감, 주황 물감, 갈색 물감, 빨강 물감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경화제, 종이판 이쑤시개, 오이 토핑, 짜장면 주제, 짬뽕 주제, 짜장면 경화제 이렇게 있고요. 이거는 짬짜면 그릇인데요. 이렇게 왔네요. 완전 귀엽네요. 진짜. 이렇게 왔고요. 진짜 하나하나 일일이 다 넣어주셨어요. 자, 그리고 이거는 체크리스트. 이거는 제가 만들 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하나 지금 하나하나 소개할 시간이 없어서 일단은 콩국수 디아이와이랑 짬짜면 디아이와이만 교환을 했는데, 이분은 디아이와이보다 솔직히 덤을 한 열 배는 더 많이 넣어주셨어요. 진짜 진심으로. 제가 한 네 봉지에 덤이 네 봉지나 있었거든요. 근데 그거를 제가 두 봉지로, 두 봉지로 한 번에 다 넣었어요. 덤 일, 덤 이, 덤 사 이렇게 있었는데. 그리고 이건 콩국수 디아이와이인데요. 이 안에 그릇도 있고요. 여기는 면토핑, 이쑤시개 종이판, 여기 이렇게 완성 작품도 있는데 오이 토핑이랑 뭐 파슬리 가루, 그리고 뭐 체크리스트 이렇게 있고, 제가 일단 완성 작품 완작을 보여드릴게요. 이게 콩국수 완작인데요. 이 스든 그릇이 진짜 완전 아끼실 텐데 이거를 저한테 이렇게 주셨어요. 완작을. 감사하고요. 완전 예쁘죠? 이렇게 콩국수. 여기 파슬리 가루도 있는데 이렇게 예쁘네요. 근데 면이 이렇게 좀 너무 노래서 아쉬우실 것 같아요. 스댄 그릇이 쓰였네요. 완자까지 저 완작 못 넣어드렸는데 감사합니다. 이렇게 있고요. 이 안에 같이 넣을게요. 진짜 한 열 봉지 있었는데 제가 한 곳에 다 넣어가지고 몰아넣어가지고 디아이와이, 디아이와이만 하는데 삼 분. 그리고 덤들, 폭덤. 덤이 이거예요. 되게 조금으로 보이시잖아요. 제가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완전 많아요, 진짜. 먼저 여기에 그냥 제가 아무거나 막 넣어놨어요. 보시면 일단 이거는 갈색 가루인데요. 튀김가루래요. 이거 색깔 이렇게 튀김가루래요. 그리고 이거는 고춧가루, 고춧가루 파우더, 튀김가루 파우더. 사용 오케이. 네, 이렇게. 그리고 완작인데요. 이것들도 여기 떡볶이 완작이 있었는데 제가 두 개 다 여기 넣었어요. 먼저 이건 떡볶이 완작인데요. 여기 위에 계란이 있었어요. 근데 계란이 이게 찢어져가지고 그래서 그냥 계란은 뗐고요. 제가 제 거 계란 여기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예쁘죠? 그릇도 완전 고퀄 그릇 사용해주시고 이렇게 나왔고요. 오뎅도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콘치즈, 콘치즈인데요. 완전 예뻐요. 진짜 이 그릇도 오븐 그릇에다가 블루베리 토핑이랑 이렇게 있는데 예쁘고요. 감사드립니다. 진짜 해꽃님 진짜 완전 쩔어요. 저보다 한 살 어린 동생이긴 한데 그래도 해꽃님이라 그럴게요. 이렇게 감사하고요. 감사하단 말 지금 몇 번 하는지 모르겠는데 감사하다고 엄청 많이 말해도 부족할 만큼 제가 디아이와이 이미 만들어놨는데 못 드려가지고 월요일날 드릴 거고요. 그거는 제가 추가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온 거 보고 추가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요, 덤인데 이거 목공풀이에요. <laughs> 목공풀도 넣어주셨어. 센스 장렬. 목공풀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도시락, 그 도시락 만들 때 쓰는 이거 그 초콜릿 그거 통 있잖아요. 이거를 또 이렇게 센스 있게 다 잘라주셨어요. 제가 이거 안 그래도 살려고 그랬는데 이렇게 보내주셔가지고 진짜 감사드리고요. 꺼내진 않을게요. 도시락 올릴 거예요, 영상. 나중에 아까우니까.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진짜 대박이에요. 이거. 이거는요, 토핑들인데요. 진짜 쩔어요. 이거 보여드릴게요. 먼저 이거는 키위거든요. 키위 이렇게 네 개 썰으신 거 보내주셨어요. 완전 써는 것도 완전 잘 써시고요. 이거는 네일용으로 써도 될 정도로 얇게 잘 써셨어요. 이렇게 키위 토핑 네 개 왔고요. 완전 고퀄. 이거 수박인데요. 동그란 모양이랑 이렇게 삼각 모양이 왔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거는요, 딸기 토핑인데요. 두 가지 종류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 비닐 때문에 반사돼서 잘 안 보이시죠? 아무튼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블루베리 토핑 이거 네 개 넣어주셨어요. 완전 감사해요. 블루베리, 저 이거 블루베리 살려고 그러다가 별로 안 필요할 것 같아서 안 사는데 제가 또 이제 안 사니까 뭔가 쓸 일이 있는 거예요. 제가 블루베리 그 타르트랑 그런 거 만들고 싶었는데 마침 이렇게 보내주셨네요. 토핑이 필요했는데. 그리고 이거는 레몬, 오렌지, 라임 토핑. 쩔어요. 진짜 완전 많이 보내주셨어요. 이렇게 섞어서 믹스로 보내주셨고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건 쪼가리들인데요. 대박이에요, 진짜. 한번 볼게요, 꺼내서. 쪼가리까지. 대박. 그것도 이거 토핑 스틱으로 보내주셨어요. 보시면 이거 딸기 롤케이크예요. 딸기 롤케이크 두 스틱. 보이시나요? 제 손으로 가릴게요. 주변이 너무 어지러워가지고 보이시는데 딸기 롤케이크 이렇게 있고요. 중간 부분에 약간 형광이에요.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어, 하나 사라졌어. 여기 있다. 그리고 이거는요, 망고인데요. 제가 망고를 안 샀어요. 그랬는데 망고 빙수 만들 일이 바로 생겨가지고 망고를 또 이렇게 센스 있게 보내주셨어요. 센스 장렬. 스틱이에요. 한 스틱. 그리고 이거는 초코바나나. 초코바나나. 쪼가리라 그러시는데 쪼가리가 아니라 진짜 대박 쩌네요. 초코바나나 롤케이크. 네 스틱이나. 헐. 딸기. 딸기 한 스틱. 쩔어요. 진짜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왔고요. 이거 쪼가리들이라 그러셨는데 쪼가리는 무슨 토핑 스틱이에요, 다. 벌써 팔 분이나 갔는데 이거는 한 십사 분 정도 갈 예상이고요. 십사 분 넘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왔고요. 네, 이렇게 있고, 그리고 이거 통딸기 토핑이에요. 통딸기 토핑인데 이거는 세 종류가 있어요. 저는 뭐 샀냐면 제가 산 건 여기 없는데요. 저는 꼭지가 하얀 거일 거예요, 아마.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세 종류 정도. 씨가 검은색이랑 꼭지가 초록색, 그리고 씨가 하얀색이랑 꼭지 연두색. 두 종류구나.
네, 이렇게. 쩔죠, 진짜. 이분 해꽃님이랑 이제 친해지시면은 진짜 좋으실 거예요. 근데 우편은 아마 못 하시는 걸로 아시거든요. 근데 덤 진짜 대박이고요. 이분 진짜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되게 양심 되게 착해요, 이분. 실제로 만나는데 되게 성격도 잘 맞고 성격도 좋아요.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렇게 토핑덤, 폭덤이라 그러셨거든요, 이분이. 폭풍덤. 그리고 여기 보여드릴게요. 여기는요, 네, 이렇게 편지도 있어요. 아니, 편지까지는 아니고 언니님 하트 토핑함? 내가 준 토핑 넣어도 됨요. 공병 아무거나 담으센. 이 공병에다가 토핑이나 그런 거 아무거나 담으래요. 자기 거 넣어도 된다고. 그리고 이거는요, 채썬 애호박이나 오이 토핑인데요. 지금 오이 토핑, 아, 애호박 토핑 만들고 있는데 또 이렇게 보내주셨네요. 이거 뭐야? 굳은 거야 이거? 이렇게 휘냐? 이렇게 늘어나기까지. 이거 옆에 이렇게 하셨는데 귀엽네요, 완전. 오이 토핑으로 사용할게요. 저 지금 애호박 만들고 있어가지고 진짜 쩌시네요. 저도 토핑 스틱으로 하나 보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그릇인데요. 세 종류. 이렇게 물결 그릇, 물결 접시, 투명 접시, 완전 예쁘다. 투명 접시. 고퀄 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그라탕 같은 거. 그라탕은 아니고 좀 얕은 그라탕. 이렇게 세 가지 그릇. 저는 두 가지 담았거든요. 저는 그 대신에 이런 그릇 말고 그 아이스크림 그릇 같은 거 하나랑 물결 있는 아이스크림 그릇 같은 거 하나랑 그 하와이, 블루 하와이 같은 거 다, 그런 거 담을 수 있는 그런 거, 그런 하와이 그 칵테일잔 같은 거 S짜리 조그만한 거 있잖아요. 그거랑 두 개 보냈거든요. 여기다 저 토핑 담을게요. 제가 다음 시간에 담아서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요 정도로 끝나진 않았네요. 한 가지 더 남았어요, 아직.
그리고 덤들 진짜 너무 많아가지고. 그리고 이거는요, 점토인데요. 이게 사실 하늘 색깔 이런 종이에다가 안 보이게 다 사라져서 이렇게 안 보이게 감춰져서 왔는데 제가 다 뺐어요. 가지고 싶어 했던 점토 이렇게 왔어요. 여기에 뭐 넣어주셨냐면 가지고 싶어 했던 거. <laughs> 일단 이거 이아코 필름이고요. 이게 좀 지금 상태가 안 좋아서 제가 얼른 다른 데 담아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건 모데나 소프트인데요. 모데나 소프트도 이렇게 넣어주셨어요. 끈적거리신다 그러시던데. 그리고 이건 천점이에요. 천점이 왜 이렇게 말랑거리는지 저도 모르겠고요. 이렇게 왔습니다. 시원해요. 이렇게 해서 해꽃님 교환 후기고요. 제가 보내드린 거는 아직 안 갔어요. 왜냐면 제가 아직 다 만들긴 했는데 안 보내드려가지고 그분도 아마 며칠 있다가 월요일이나 화요일쯤에 영상 올라갈 거예요. 그럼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케이에이치 공삼팔삼이었고요. 해꽃님과 교환이었습니다. 안녕.